해가 니언니언 넘어가 봤거든? 그래서 한 뿌리에서 난 원주각은 다 똑같을 것이다. 왜? 중심각이 다 똑같으니까. 뿌리가 똑같잖아. 엄마가 똑같으니까 그거의 절반, 절반, 절반은 다 똑같다 라는 거고. 그럼 문제에서 물어봤어. 호가 두 개, 호가 두 개가 있네요. 에이비 호가 있고요. 에이비 호가 있고 비씨호가 있어요. 근데 비씨의 중심각이 얼마죠?
구십.
비씨의 중심각이 구십 도입니다. 그럼 비씨에서 나온 원주각 있죠?
네.
요각 사십오 도일 거 아니야?
사십오 도.
그럼 옆에 A, 에이비에서 나온 원주각은 얼마겠니?
이십.
이십 도네요? 그럼 우리 X는 몇 도일까요? 이십 도겠죠? 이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원주각을 잘 풀기 위해서 말이야, 눈이 사팔뜨기가 돼야 돼. 사팔뜨기, 어, 검은색이네. 지우고요. 아, 나는 노란색으로 그려보면은 원, 원주각을 잘하기 위해서, 원주각을 잘하기 위해서는 눈이 사팔뜨기가 돼야 돼요. 사팔뜨기. 어떤 식으로? 아, 씨, 미치겠다. 아, 선택했어야 되는데! 뭐야, 이게 지금, 어? 아, 어떻게 된 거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리시고요. 아, 선택을 하고, 별거 아닌데. 괜히 시간만 겁내 끌었네. 자, 이렇게 이런 그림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얘랑 얘랑 똑같아요. 눈이 있잖아. 이렇게 뭐라고 할까? 이렇게 가끔 우리가 멍 때릴 때 사팔뜨기처럼 대하 원주각을 잘 풉니다. 승현아 잠깐 앉아 계시고요. 자, 이 두 개가 똑같아요. 그 이유는 같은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래서 이거 물어보면은 이거 찾으면 돼. 원주각 그런 느낌 많이 받았을 거야. X를 구하시오. 그런데 모든 조건은 다 여기 나와 있는 거지. 그래서 아, 얘를 구하면 되고, 또 얘는 또 얘랑 똑같거든요. 그 이유는 얘를 뿌리로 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팔뜨기. 얘를 뿌리로 하고 있는 형제들이잖아. 우리는 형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네 둘은 닮은 삼각형이 되는 것이고, 닮은 삼각형이니까 뭐 대 뭐는 뭐 대 뭐다 해서 나온 게 원과 비례. 다음 단원이 되는 거지. 그래서 약간 사팔뜨기 느낌이 되게 중요해요. 우리 원주각 잘할 때는 이각 구하세요. 그러면 이각 구하고, 이각 구하세요. 그러면 이각 구하고, 이렇게 양옆을 눈을 이렇게 벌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구하기 더 훨씬 편해요. 선도 잘 그리고.